안녕. 자, 오늘은 무슨 날?
오늘은 일요일가
일요일. 일요일 날은 짜파게티 요리사?
아닌 마라, 마라탕 요리사.
어. 우와! 마라탕 요리사. 어, 저기 너무 밝아서 안 보여. 여기 마라탕 마라공방에 왔어. 그치?
음.
여기 어디야?
여기 마라탕이랑 마라샹궈 전문.
어, 맞아, 맞아. 우리가 아침부터 마라탕을 먹으러 온 이유는 뭐야?
배가 고파서
맞아. 배가 지금 너무 고파갖고 어떻게 됐다고?
마라 수혈을 해야지.
와, 마라 수혈을 해야 돼. 우리가 마라탕을 왜 좋아해? 일단 첫 번째, 가성비가 너무 좋고, 그치? 두 번째,
맛있어.
맛있어. 그리고 세 번째, 원하는 재료, 신선한 재료를 직접 종수가 요리하듯이 막 담아갖고 맛있게 만들 수 있어. 그치?
응.
그러면 오늘도 종수의 멋진 센스로 맛있는 재료들 담아갖고 아빠 마라탕 맛있게 만들어줘.
음.
오케이, let's go. 와, 마라탕 면치기? 고기를 올려서. 음, 어때? 매콤하면서도, 그치? 그 마라 향이 쫙 잘 느껴지는 것 같아? 말 좀 하면서 먹어. 오, 그렇게 맛있어? 와, 마라공방에서 다 먹고 나왔어. 어때?
아, 어, 알싸하면서도 매콤하고 너무 맛있었어.
맛이? 어. 어. 아, 그치. 마라탕의 그 찐 맛을 우리가 느낄 수 있었어. 자, 여기 좋은 점이 뭐야? 마라공방에 여기 이 층에 있어갖고 여기 멋진 city view를 바라보면서, 그치? 그래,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오고. 앞으로 마라공방 자주 와야겠네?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.
아,
재료들이 어땠어 아까 그 냉장고에서 꺼낼 때?
너무, 너무 신선했어.
완전 신선했어, 그치? 아빠가 우리가 여태까지 마라탕 많이 먹었는데 여기 마라공방처럼 재료가 좀 막 이렇게 막 버섯이랑 그런 것들이 막 살아있는 건 처음 봤어, 그치?
음, 진짜 나 팔다리 달린 줄 알았어.
우와, 막 펄쩍펄쩍 뛰어다녔어?
살아있는.
대박 대박. 자, 저기 어디?
말하고.
마라공방. 여기 어디? 힐캐슬 프라자 이 층에 있어, 그치?
음.
주차는 우리 어디다 했어?
지하 주차장.
지하주차장. 안전하게 지하주차장에 했어, 그치? 그럼 다음에 또 마라탕이 먹고 싶을 때 마라공방으로 가자.
음.
오케이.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지?
어, 이제 집.
아니, 먹었으니까 운동해야지. 출발!
출발.